그건 싫어하거든요? 그 쇠젓가락을 싫어, 아니, 나무젓가락을 싫어하는데 오늘은 그냥 나무젓가락으로 먹을게요. 여러분들한테 보여줄까요? 이야, 맛있겠지? 뿅뿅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죠? 개쩔죠? 그닥 이러면서 지금 전화로 막 시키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다 알아. 일단 쌈무를 하나 올리고 철푸덕, 그 다음에 오리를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, 구-, 아, 밖에 바람 한 점이 없다고? 산책 나왔다고? 심하네. 소리 잘 들려요? 찹찹. 맛있어요, 진짜로. 어떡해. 알림 보낼까? 오세요. 우리 바베큐 먹방 보고. 아이고. 진짜 맛있어, 진짜 여러분. 그리고 오리가 약간 그거잖아요. 삼겹살 막 이런 거보다 살 덜 찌는 거 알죠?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이런 거 먹으면 되게 좋아요. 뭔지 암?
음! 공오이팔 님 안녕하세요. 전 오리 싫어요. 왜? 근데 오리 나는 약간 고기에 대해서 그런 거 편견 없거든? 그냥 돼지고기, 오리고기, 뭐 닭고기, 소고기 이런 거는 그냥 다 먹어요. 아무거나. 근데 막 그런 개고기 빼고 그 말고 말고기 그런 거 안 먹어봤어. 토끼고기 그, 그런 것까지는 안 먹어봤어. 막 깜짝이야. 오리 냄새. 그 냄새가 어떤 냄새인지 잘 모르겠어. 그 막 고약하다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모르겠어. 무슨 냄새가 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. 무슨 냄새가 나요? 어떤 냄새가 나는 거야? 나 좀 알려줘요. 예를 들면 어떤 냄새가 나요? 그러네, 펩시네. 음! 다시 쌈, 어, 쌈무가 잘 안 보이지? 쌈무를 올리고, 자, 오리를 또 하나 올리고, 부추를 올리고, 고추를 올리고, 이렇게. 쌈무 옆에는 백김치예요? 응, 백김치. 근데 내가 백김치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얍! 백김치도 한번 싸서 먹어볼까? 아, 뜨겁진 않지. 얘들아, 이거 먹을래? 아, 아, 아! 나 혼자 먹을게. 음, 맨날 올리냐고, 진짜 맨날. 음, 또 올렸다고요. 오늘 이거 제 첫 끼라서. 응. 근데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. 알아요? 먹을 때 뭐 마시면 엄청 배불러지는 거 알죠?
난 마, 엄청 마시거든요, 저는 식사할 때. 그래서 지금 벌써 좀 배, 약간 배불러졌는데 지금 저 몇 개 먹었어요? 탄산 먹으면 계속 들어가지 않아요? 전 탄산 먹으면은 배가 갑자기 이렇게 뿡뿡뿡뿡 이렇게 튀어나와요. 음. 백김치에다 먹어볼게요. 어, 이거 봐, 여기서 나무젓가락이 있어서 싫어. 아이템님 안녕하세요. 음, 바꿨어요, 저 이름. 아, 백김치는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. 저는 쌈무. 그 약간 그 사, 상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있네요. 백김치를 여기 쌈무에다 싸볼까요? 다, 다 싸볼까요? 응? 다 싸서 먹어볼까? 다 싸 먹어볼까? 이렇게? 다 쌌어. 아, 아, 나 착하지? 같이 먹으려고. 아, 안 뜨거운데 자꾸 후하지? 응, 밥 안 먹어. 이거만 먹으면 돼요.
음. 내가 지금 다 싸먹어서 본 결과 저는 쌈무 하나 올리고 오리 하나 올리고 부추 올리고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이렇게 다 싸먹어보고 여러 가지 조합으로 해서 드셔보세요. 나 이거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? 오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저는 오리고기 머스타드 소스가 맛있었어요. 그래요? 저 소스를 안 먹어봐서 찍어 먹어볼까? 그래서 저는 시킬 때 항상 소스 안 줘도 된다 그러거든요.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, 그러면. 나는 그 개인적으로 머스타드 소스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찍어 먹어볼게. 음, 괜찮네. 음. 어, 반짝이 어서와요. <clears throat> 맛있겠지? 밥 먹었어? 어, 근데 머스타드 소스랑 하니까 맛있네. 나 머스타드 소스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꿀팁 고마워. 그럼 여기다가 쌈무 해 먹으면. 아, 근데 배불러 어떡하지? 아, 자꾸 불어먹어. <laughs> 음. 반짝이, 삥땅이 없냐? 음. 아. 지금 오리가 이렇게 두 동강이 나서 갈라져서 씹고 있었는데 이 껍데기가 다 안 갈라진 거야. 그래가지고 여기 한 덩이 넘어가는데 한 덩이가 안 넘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걔가 빨리 와! 이래가지고 그 자동으로 넘어갔어요. 한 덩이가. 씹지도 않았는데. 안 씹었는데. 깜짝 놀랐네. 아. 옷이 이쁘다고. <laughs> 디테일한 설명. 채찍? 어, 근데 채찍이 없어서 집에. 옷 이쁘다는 말 많이 나오네. 이거 가서 검은 색깔도 사야겠다. 안 되겠다. 에이씨. 잘 샀다, 그치? 오늘도 유료 방청하려고. 어, 웬일이야? 반짝아, 너 왜 그래? 너 돈 주웠지? 응. 돈 주웠지, 너? 아. 음, 패스. 음. 음. 감사합니다.